자, 우리 선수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에게 축하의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수훈 선수는 선발 투수 이인복 선수와 오늘도 멋진 홈런을 기록한 이대호 선수가 선정됐는데요.
집에 안 갔네?
먼저 이인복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어.
자, 오늘 경기 승리 투수 이인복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 네, 선발 투수로서 승리를 추가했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승리를 할 수 있어서 기쁘고요. 일단 수비도 많이 도와주고 게임이 일단 잘 풀렸던 것 같습니다.
와우! 자, 이번 주는 또 일주일에 두 번 등판이었는데 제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선발 투수가 일주일에 두 번 등판할 때 좀 힘들지 않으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혀 힘든 건 없고요. 어차피 뒤에는 생각 안 하고 그냥 한 경기만 생각하자라는 생각으로 던지니까 굳이 힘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와우! 자, 우리 또 이인복 선수가 정말, 네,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 또 좋은 게, 상대 타자하고 이렇게 피해가지 않고 바로바로 가운데로 때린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승부를 또 빠른 투구를 하는데 특별한 뭐 이유가 있으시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투구 템포나 제 투심에 일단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뭐 피한다는 생각은 전혀 없고요. 항상 이런 패턴으로 가다 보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와우, 맞습니다. 정말 피해가지 않는 또 투구 템포, 또 투구로 인해서 이렇게 수비를 하는 야수들도 또 수비 시간이 줄어들고 또 이제 승부가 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 기념, 기념.
야, 그리고 요즘 또 팀 분위기가 약간 좀 침체가 돼 있는 게 사실인데 오늘 선발 투수의 승리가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우리 팀도 어떻게 될지 전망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성적이 살짝 저조한데 지금 저도 제 책임감 있게 마운드에서 제 할 몫하고요. 선수들마다 다 책임감을 가지고 마운드에 올라가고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정말 끝까지 오늘도 변함없이 함께해 주신 우리 팬들에게 감사의 한 말씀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주말 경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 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힘을 내면서 감사합니다.
와우! 와우! 자, 오늘 경기 승리 투수 이인복 선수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우리 이대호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이대호 선수에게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좀 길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수훈 선수 이대호 선수입니다. 자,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저희가 또 금요일, 토요일 계셨는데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일요일 날 이렇게 이길 수 있어서 기쁩니다. 고맙습니다.
와우! 자, 뭐 진짜 제가 이런 말씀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정말 나이가 무색해. 오늘 정말 연타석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뭐 어쩔 수 없죠. 뭐 은퇴한다고 말했는데 남편하고 말을 지켜야죠. 뭐 하고 어쨌든 저희들 좀 잘 이렇게 해가지고 빨리 4위, 5위 올라갈 잘 준비하겠습니다.
안 돼요!
와우! 자, 그리고 좀 전에 팬분이 한 말씀 하셨는데 혹시 이대호 선수가 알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대한민국에 3대 마요가 있는데 하나는 치킨 마요, 하나는 참치 마요, 세 번째는 이대호 은퇴하지 마요. 아, 이렇게 들어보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들어보셨어요?
그 말씀에 좀 감사드려가지고 좀 솔직히 좀 감동받았습니다.
아,
그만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요즘 좀 팀 성적이 좋지 않은 건 사실인데 이럴 때 또 이대호 선수가 또 더그아웃에서 또 응원단장 역할도 하고 후배들한테도 조언도 아끼고 있지 않은데 요즘에 후배들한테 뭐 특별히 뭐 하시는 말씀이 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진짜 분위기가 많이 지금 다운되거든요. 근데 어린 애들이 20살이라 가지고 말을 못 하겠어요.
아,
또 태양이하고 저기 20살짜리 두 명 옆에 낚아야 있는데요. 둘이 합해서 40이고 제가 41잖아요.
그렇죠. 예.
말을 못 걸겠어요. 이제 피해 다니는데.
아, 그럼요.
그래서 뭐 일단 저희가 질 때마다 이게 지훈 형이 또 열심히 응원해 주는 게 저희한테 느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힘든 상황이고 분명히 아픈 선수들이 돌아오면 좀 더 좋아질 거니까 좀 더 기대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맞습니다. 우리 이대호 선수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어린 선수들이 이제 좀 나중에 좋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는 지금의 이런 과정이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격려와 응원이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우리 이대호 선수의 말씀이었고, 자, 마지막으로 오늘 정말 변함없이 열심히 응원해주는 팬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뭔가 저희 계속 지고 있고 뭐 진짜 팀이 힘들지만 이렇게 많이 와주신 분들 때문에 오늘 같은 경기가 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해가지고 더 좋은 경기 보여줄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 수훈 선수 이대호 선수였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고요.